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시간외에서 에스피지를 들고 왔고요. 이 종목은 6시에 23,750원에 담았고, 일단 뭐 거래량적 측면이나 저점 깨지 않고 어쨌거나 슬금슬금 올라온, 그러니까 좀 출렁거리면서 올라왔거든요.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꾸준하게 올라오는 게 좋은데, 이런 경우는 그렇게 기대는 안 되고요. 어쨌거나 마지막에 좀 돈이 몰리면서 돈이 많이 몰렸어요. 끌어올렸기 때문에 어제 오전에 찍은 요 신고가를 다시 뚫고 오전에 좀 뚫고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많이 담지는 않았고 그래도 거래량 믿고 좀 담았습니다. 오늘 시가 베팅으로는 케이씨에스 어제 상한가 갔던 종목이죠. 요거하고 그리고 하락폭이 컸던 엘엔에프랑 소니도 두 종목 보고 있고요. 요거는 하락했던 종목, 요 두 종목은 초반 분위기 보고 대응하겠습니다. 케이씨에스는 갭이 얼마나 뜨냐가 관건일 것 같아요. 자, 이따 돌아오겠습니다. 네, 장 시작 한 50초 정도 남았고요. 에스피지는 제가 산 가격 23,750원 근처에 있고요. 그리고 케이씨에스는 5% 정도 갭이 뜨고 있고, 일단 엘엔에프 마이너스 4%에서 시작하죠.
주문 접수 완료.
소니드는 일단 뺄게요. 유닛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케이씨에스도 100만원만 매수할게요.
주문 접수 완료.
자, 에스피지 이게 문제인데 일단 본전이거든요. 현재 돈은 많이 몰리고 있는데, 자, 한 칸 올라갔고요. 850원.
장 개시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절반 덜어놓고 그리고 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케이씨에스 절반 정리했고요.
주문 접수 완료.
이거 눈치 싸움이 너무 치열한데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시가 깨지면은 정리하겠습니다. 아, 깨졌죠. 자, 회복을 해줘야 되는데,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에스피지 일단 정리했고요. 바로 회복을 안 해줘가지고 일단 그냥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별 재미는 못 봤고, 케이씨에스가 오히려, 야, 이거 많이 올라가네요. 매도하고 나서도 지금 많이 올라왔고, 엘엔에프는 역시 하락폭이 커서 그런지 어제 나스닥이 개파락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 1% 정도 올라왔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두 개 정리했고요. 어차피 이건 뭐 길게 보고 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 케이씨에스가 엄청나네요. 힘이 좋네요. 거의 에스피지 못지않게 에스피지 내려왔다가 지금 다시 반등했고요. 시가 회복은 했는데 일단 돈이 확실히 몰린 종목이라 반등이 잘 나오네요. 삼천리는 오늘 빠지는 분위기고, 서울가스도 빠지는 분위기고, 엘엔에프 그냥 적당히 정리하겠습니다. 이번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엘엔에프 정리했고요. 그래서 오늘 요렇게 일단 초반 매매 짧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에스피지는 이거는 시가를 깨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깬 게 아쉬웠고요. 어쨌든 요렇게 오늘 초반 매매 마무리 하겠습니다. 루니에서 좀 지켜보다가 뭐 계속 들고 가던지 오늘 추가 매수할까도 생각했는데 좀 오늘 초반 분위기 좀 지켜보겠습니다. 어제 나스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자, 오늘 초반 매매 마무리할게요.
3월 10일 금요일장 마감됐고요. 저는 오늘 플러스 33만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늘 장 초반에 초반 매매로 수익이 약간 나가지고 좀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었고, 매매 내역을 또 보여드리면 금양은 여기 오전에 5만원 뚫을 때 잠깐 들어갔다가 나왔고요. 삼천리는 오전에 먹을 자리가 나가지고 몇 번 매매를 했고요. 그리고 서울가스는 오후에 들고 있다가 올랐을 때 팔고 팔고 이렇게 두 번 매매해서 수익이 났고, 나머지는 다 초반 매매예요. 장 초반 매매한 것도 뭐 손실 없이 잘 마무리 돼가지고 오늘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번 주도 고생하셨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